배. 어,
이 층으로 들어가서 만두 맛을 보세요.
어, 그래?
아니요, 들어가세요. 일단 들어가서 줄은 내가 서 한 바퀴 있으면 나중에.
아니, 근데 저 들어가는 거
아, 저 안에 이 층에 다리가 있어요, 따로.
아, 그래요? 만두. 우와, 만두. 만두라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아니, 하나 먹고 포장하면 더 추가로 시켜갖고 아예 그냥 이제 여기 오백 원씩
만두와 함께라면.
혹시 여, 여 안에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이게? 어. 조심해야 돼요.
와.
조금만 이따 나오실게요.
무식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죄송합니다. 한 삼십 초만 기다려주세요.
네, 찜기가 열려 있어서 조금만 계세요.
찜기가 열려갖고요.
여기까지 내려오세요, 손님.
또 이제 뜨거워서 그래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셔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뜨거워서.
예, 혹시나
예, 다 찜기 열려. 만두 넣어야
아,
뜨거운 거 나오니까 부딪히다가 또
되니까.
음, 그렇군요.
조금만 계세요.
나오시기라 하면
예, 아, 만두를 이렇게 만드네요.
잠깐만 계실게요.
예, 예, 예.
잠깐만 계세요.
예.
계세요.
와. 하루에 몇 개나 만들어요?
조금 만들어요.
수백만 개 만들 것 같은데. 수, 수백만 개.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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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백만 개, 그, 그 정도 만들면 빌, 빌딩 사요, 빌딩.
예. 아, 그래요?
그게 안 되죠. 어떻게 만들 수도 없고요.
와. 예.
몇, 몇십만 개, 그것도 없고.
예. 예.
그 정도는 되겠죠.
가도 되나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우와. 대단하네요. 어휴, 대단해요.
만두만, 고기만.
가마골, 가마골. 가마골 만두네요. 어, 가마골. 이야. 어.
아니, 이거 거짓말해도
만들어. 봉지 따로, 봉지 필요 없잖아. 봉지 필요하지?
그래, 하나씩, 하나, 하나씩만 주면 돼요?
네.
아니, 넣어주시면 돼요.
아, 그래?
기다리세요.
어.
응.
이 안에가 몇 개, 몇 개 들었어요? 만 원에? 열 개 들었나? 열 개?
야, 대단한 거다.
어.
맛있다.
와. 와, 대단해요.